할렐루야. 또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더 아름다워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름다워질지어다.
더 잘생겨질지어다.
잘생겨질지어다.
더 예뻐질지어다.
예뻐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충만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사랑에 충만할지어다.
성령님의 권능이 가득할지어다.
성령님의 권능이 가득할지어다.
코로나는 침투하지 못했다.
코로나는 침투하지 못했다.
침투했더라도 코로 나갔다.
침투했더라도 코로 나갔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코로나는 절대로 여러분들을 침투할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도 바울이 독사에 물렸는데도요, 해를 입지 않았어요. 할렐루야.
아멘.
어떤 사람들은요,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뭐 하나님의 할 사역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은 하나님이 건지신 거라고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No, no, no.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성령이 충만하면요, 독을 마셔도요, 해를 입지 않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왜냐하면요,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이 주신 역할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따지면요, 여러분들도 사도 바울과 같은 존재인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근데요, 사실은요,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뭔가 하나님을 향한 비전이 있었고 목적이 있었고 하나님의 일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뭐 하셨기 때문에 no, no, no. 물론 그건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고요. 사도 바울은요, 왜 독을 마셔도 해를 입지 않았냐면요, 왜 독사뱀에 물려도요 해를 입지 않았냐면요, 툴툴 털고 버렸잖아요. 독뱀. 사람들이 오, 저 사람 신이 아닌가 라고까지 생각했잖아요. 왜 그랬냐면요, 성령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성령의 임재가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도요, 사도 바울처럼요, 성령 충만하고 24시간 성령님과 동행하면요, 사도 바울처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미 여러분들은 그렇게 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아멘.
근데요, 사탄들이요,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을 시험합니다. 그건 사도 바울이니까, 그건 사도니까, 그때는 예수님의 성령의 임재가 가득했던 때니까. No, no, no. 여러분, 지금도 성령님의 임재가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성령의 권능이 가득합니다. 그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걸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차이인 겁니다. 사도 바울은요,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 충만하다는 거는요, 성령님의 존재를 계속적으로 인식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계속적으로 인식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계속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아멘.
그렇게 인식할 때요, 아, 하나님의 권능이 이곳 가운데 가득하구나, 그걸 느끼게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럴 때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될 수 있는 겁니다. 존 G 레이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아프리카에서 전염병 걸린 환자들을 엄청나게 봉사를 하고 기도해주고 치유해주고 그랬어요. 다른 사람들은요, 막 방호복 입고 뭐 마스크 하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 전염병 걸린 사람들, 사망자들 뭐 봉사하기 위해서 엄청 힘쓰고 애썼어요. 근데요, 존 G 레이크는 같이 온 사람들이 막 죽어나감에도 불구하고 다 하나님의 기도로 강력하게 무장해온 사람들이었거든요. 근데 존 G 레이크는 절대로 죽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의사들이 물어봤어요. 존 G 레이크, 당신 어떤 사람이지? 당신 뭐 무슨 약을 먹고 왔니? 어떻게 했길래 면역력이 생긴 거니? 그러면서 막 물어봤는데 존 G 레이크가 아니라고. 난 단지 하나님을 향해 믿었기 때문이라고. 그러면서 내 한번 시험해보라고. 여기에 자기 손에 그 죽은 사람의 그 바이러스, 전염병 바이러스를 뿌려보라고.
바이러스.
죽을 거라고. 실제로 의사들이, 그 기자들도 막 많이 왔었는데 여기에 뿌렸어요. 뿌리고 현미경으로 바라보니까 전염병들 바이러스들이 서서히 죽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요. 이미 있습니다. 할렐루야. 코로나 따위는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다가오지 못합니다.
아멘.
그 믿음을 가지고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
믿음이 없으면요, 믿음 주시길 바라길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대의 많은 사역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지금 기도해야 될 때다. 하나님이 한국을 벌하시기로 작정하셨다. 회개해야 된다고. No. 이 시대 사역자들 하는 말 듣지 마세요. 듣지 마세요. 유명한 사역자 케빈 제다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에 충만한 사람이에요. 지금도 살아있어요. 케빈 제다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에요. 강력한 예언도 선포도 많이 하고요. 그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2020년도에는 많은 예언과 많은 선포들이 있을 거다. 근데 그 선포들이 전부 다 맞진 않을 거라.
그걸 분별이 필요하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분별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 분별은요, 어디서 나오냐 하면 여러분들이 막 쥐어짜내서 막 어떻게 분별하지? 막 찾아보고 성경 찾아보고 애쓰고 힘쓰고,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주십니다.
아멘.
어디에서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요. 은밀한 처소에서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각자의 개인 처소에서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다이렉트로. 사역자들이라고요, 다 성령 충만하고 다 예언할 때 100% 받고 그런 거 절대로 없어요. 유명한 그 사역자 중에 한 명인데 엄청 대박이에요. 에미코 선교사님이 그 사역자한테 갔는데 이름 뭐였죠? Prophet 에드. Prophet 에드라는 사역자인데 베니힌이라고 엄청 유명한 목사님인데 그 목사님한테도 예언하고 엄청 예언을 엄청나게 잘해요. 근데 예언을 하는데 그 에미코의 사는 집이랑 그 회사의 건물 색깔이랑 그리고 나이랑 주소 다 말했어요. 에미코가 깜짝 놀라서 뒤집어졌어요. 진짜 전혀 안면도 없고 전혀 뭔가 서로 짜고 치고 그런 것도 전혀 없는데 그런 역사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요. 그 사람이, 그분이 Prophet 에드가 설교를 몇 시간 동안이나 하는데 그 시간 동안에 계속적으로 이게 하나님이 예언하게 하세요. 그 예언 받으려고 사람들이 몰려 줄을 섰어요. 막 저 멀리서 그 비행기 타고 날아가고. 근데 그 자기가 백인한테 가가지고 그러는 거야. 아브라함이라는 사람 지금 있냐고. 없다고. 우리 집에 그런 사람 없다. 아니, 당신 뭐 친척이나 뭐 가족 중이나 뭐 그런 사람 없냐고. 없다. 아브라함이라는 사람 없다. 아니, 당신 그 주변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당신 가족 중에 아브라함이 사람이 있다. 친척이 아니라고 했는데 친척 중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이 그 옛날 시대 아브라함에게 그 무언가를 끌어오려고 한다고. 그 능력을 끌어오려고 한다고. 근데 에미코의 남편이 이름이 아브라함이었어요. 할렐루야. 그 아브라함은 자기가 이미 받았어. 그 말씀을 듣고 나 아브라함인데? 받았어. 이게 왜 과녁이 빗나갔냐면요, Prophet 에드라는 사람이 자기의 고정관념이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 백인이니까 아브라함이 있겠지. 왜냐하면 거기 주위에 다 뭐 거의 다 흑인이고 백인은 없고 백인 가족 딱 그거 하나 있었대요. 그리고 보니까 동양인이 있는데 동양인 중에서 아브라함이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던 거야. 그러니까 백인한테 가서 얘기를 했던 거지.
이처럼요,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사역자들이요, 틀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분명히. 그걸요, 여러분들은 걸러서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 걸러서 듣는 거는요, 하나님의 속한 자들은 그의 말을 듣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들은요, 이 사람이 저렇게 말한다, 저 사람이 저렇게 말한다, 듣지 마세요. 물론 듣고 좋은 건 받아들여야죠. 근데요, 아닌 거는요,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로 명한다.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이 예배를 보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분별력이 가득할지어다. 성령의 분별이 가득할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다이렉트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많은 사역자들이요, 코로나 바이러스 하나님의 회개할 때라고 얘기한다. No, 아니에요. 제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코로나 회개 때문에 온 거 아니에요. 우리를 하나님 더욱더 강하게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 시대 때 정말로 참된 사역자들을 분별하기 위해서 보낸 거예요. 하나님이요, 저에게 주신 말씀이요, 와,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그런 모습 보고 싶어 아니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담대하게 코로나 와봐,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명해서 치유할 거야, 이런 사람들 하나님 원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요, 제게 또 귀한 선물을 주셨어요. 할렐루야. 제가 너무 원하고 원했던 40일 작정기도 하나님이 이루게 하셨어요. 근데 제가 계속 기도했거든요. 저는요, 사람의 생각과 판단으로 뭔가를 푸시하고 싶지 않았어요. 모든 상황과 환경을 푸시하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요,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니까요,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시는 게 모든 환경을 열어주리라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3월 초를 생각했었는데 3월 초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마음을 놨어요. 너무 행복하게 있었어요. 안 돼도 좋다. 하나님이 이미 하셨고 그렇게 하실 거라 믿는다. 나는 오늘부터 3월 초부터 나는 40일 작정 기도한다고 생각하고 나는 회사 나가고 출근하고 해야지 하면서 기쁨으로 회사 가서 쉬는 시간마다 10분씩 기도하고 점심시간 때 또 빡세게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회사 생활 너무 즐겁고 행복하더라고요. 근데요, 하나님이 저에게 또 깨시더라고요. 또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현웅아, 내가 너에게 주겠다. 하나님 안 풀리는데요? 내가 풀어주겠다. 할렐루야. 그리고요, 하나님 풀어주셨어요.
아멘.
근데요, 어떤 예언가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40일 작정기도, 금식기도 하지 마세요. 오, 당신 그거 아니라고. 당신이 원하는 거라고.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고.
하나님이 때에 맞춰서 주실 거라고. 당신은 그냥 여유 있게 기다리시면 된다고. 저는요, 그 말을 듣는데, 이거 아닌데? 나 조급한 마음 전혀 없는데? 나 하나님이 원해서 하는 건데? 내가 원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는 거고 하나님이 원하는 게 내가 원하는 게 된 일치의 상태인데 지금? 제가 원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원하게 되었어요.
아멘.
하나님이 원하는 거였는데요, 그걸 제가 원하게 되었어요. 이 상태가 바로 네가 너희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상태라고.
아멘.
할렐루야. 그 상태가 되니까요, 너무 못 견디겠더라고요. 하나님 빨리 주세요. 그런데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기다렸어요. 하나님이 모든 환경들을 열어주셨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더 열어주실 걸 믿습니다.
아멘.
지금 열어주셨지만 더 환경들을 더 열어주실 걸 믿습니다. 그리고 제 모든 회사들을 관두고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월급으로 받아서 넉넉하게 여유가 넘치게 나눠주고 베풀어주고 남게 우리들의 사역 가운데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강력하게 말씀할 것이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하고 싶으신 게 있어요. 여러분 기도합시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로 명한다. 이 예배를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아, 기도할지어다.
아멘.
영이 깰지어다. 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할지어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할지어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명합니다. 모든 악한 것들아 떠나갈지어다. 모든 문제들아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모든 악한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를 명한다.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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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충만함으로 선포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능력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선포한다. 모든 악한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성령에 충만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미칠지어다. 성령으로 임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령님 함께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아멘.